안녕하세요. 중국과 함께 사는 길을 평생 연구 중인 한중 다문화 가정의 차코페페입니다. 예, 제가 칭다오 사는데 대련이 가까워서 따리엔이라고 하죠. 자주 왔다 갔다 하는데 이번에 정말 황당한 데가 하나가 생겼더라고요. 그 일본의 그 교토 아시죠? 교토, 경도, 도쿄 말고 경도, 그 교토, 그거를 따리엔에다 똑같이 만들어 놨다고 해서 대체 어떻게 생긴 건지 한번 구경하러 왔습니다. 아, 온 김에 한번 여러분들과도 공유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입구에서 들어와서 보면은요, 뭐 초반부터 그냥 일본적인 분위기가 대놓고 납니다. 제가 이유는 모르겠는데 일단 공짜라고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대체 뭘 어떻게 만들어 놨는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. 결정적으로 제가 교토에 가본 적이 없어서 이 비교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한번 같이 내용을 공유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예쁘다. 저 개 끌고 나온 아저씨가 한 분 계시네요. 저 개 끌고 산책하면 이거 아주 제대로인데. 자, 오른쪽으로 갈 것이냐 왼쪽으로 갈 것이냐. 저는 남자답게 왼쪽을 선택해 보겠습니다. 대체 그게 왜 남자다운지는 모르겠으나, 어? 이거 무슨 설명이 있네요. 아, 그 옛날 일본의 견당사가 아, 중국에 오던 그 길을 표시를 한 거라고 합니다. 어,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석판에 영어로 쓰는 거는 느낌이 또 새롭네요. 아하. 아하. 아, 이게 그러니까요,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는 왕조가 몇 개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당나라, 당, 당나라인데, 당나라를 크게 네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해요. 그 중에서 가장 융성하던 시기를 성당, 그 성당이라고 부릅니다. 융성하다 할 때 그 성자죠.
그런데 이 당나라 문화가 그 당시에 거의 뭐 지금으로 치면 미국급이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주변 나라에 영향을 엄청나게 줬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서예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이 당나라 때의 서법은요, 책상과 의자에서 쓰지 않고요, 바닥에 앉아서 그 우리 조선시대 밥상 같은 데에서 그러니까 아빠 자리를 하고, 어, 서예를 합니다. 그러니까 필력이 조금 차이가 난다고 해요. 그렇게 그 밥상 문화 같은 거, 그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네요. 그런 게 이제 당나라에서 비롯된 거고요. 또 하나가 이제 건축 양식인데, 뭐 제가 건축 양식의 역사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일본 그 교토 있죠. 일본의 그 교토 경도, 거기가 천년수도라는 말이 있던데, 그 교토라는 도시 자체가 당나라의 수도, 어, 장안을 모방해서 만들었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근데 그 장안이라는 도시가 지금 서안이 된 거거든요. 서안은 중국 역사가 워낙 전쟁이 많다 보니까 그 사이에 이제 다 파괴되고 이랬는데, 교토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. 때문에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 교토를 보면, 아, 당나라 때 저런 모습이었겠구나, 이런 생각을 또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그러면은 뭐 코로나도 터지고, 이거 코로나 터지기 전부터 터졌을 것 같은데, 교토도 지금 못 들어갈 마당에 뭐 그냥 우리가 하나 만들자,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제 추측입니다. 어, 분위기가 상당히 괜찮은데요? 굉장히 차분한 분위기입니다. 음. 아, 여기는 이제 그 호텔 로비 같은데, 그 일본 전통식 온천 딸려 있는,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? 풀빌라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? 예, 그런 이제 숙박시설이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여기는 쇼로추 같은데, 그 저기 집 하는데. 음, 정말 예쁘게 만들었다. 네, 제가 원래 여기 오기 전에 알기로는 그 옛날 일본 뭐 에도 시대인지 그 예전 거리를 그대로 재현한 게 있다고 하는데, 지금 요 장막 쳐지고 출입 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뒤에 있어요. 제가 보니까 언뜻 언뜻 저렇게 망사 사이로 보입니다. 아, 지금 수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갑자기 여기에 왜 일본 음식점이 있지? 또 온 김에 뭐가 있는지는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음. 어휴, 이거 뭐 푸짐하네. 이건 사시미 아니에요, 사시미? 아, 스시. 어휴. 언제 여기서 한 끼 때워도 되겠는데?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. 아, 여기에 좀 개방이 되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. 그 망사 사이로 약간 그 거리 모습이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. 저기를 들어갔으면 참 예뻤을 텐데. 아, 아쉽습니다. 네, 예. 원래 조금 기대를 하고 왔었는데 어, 좀 잠겨있는 데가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별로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. 아, 그래도 기왕에 온 거 우리 차코페페 구독자님들과 좀 나누자, 뭐 요런 마인드로 한번 영상을 짧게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요런 거 이제 한번 와가지고 봐볼 때마다요, 중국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, 그 다음에 굉장히 하이 퀄리티로 변하고 있다, 아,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습니다. 어, 이런 게 또 좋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약간 좀 걱정도 되고 여러 가지 복잡한 심정이네요. 어, 여하튼간에 영상을 어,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계속 노력하는 차코페페가 되겠습니다.